내 이름은 김민준. 32살, 대기업 마케팅본부 전략기획팀 과장이다. 입사 8년 차, 성실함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믿었다. 매일 아침 7시 출근, 밤 11시 퇴근이 기본이었고 주말에도 자료를 들여다보는 게 일상이었다. 승진 욕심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그냥 인정받고 싶었다. 그런데 그 모든 게 한 사람 때문에 뒤틀렸다. 그녀는 이수진 상무. 41살 회사 최연소 여성 임원. 하버드 MBA 출신에 입사 12년 만에 상무 자리까지 오른 전설적인 인물이다. 회의 때마다 그녀가 들어서면 공기가 얼어붙는다. 날카로운 눈빛, 낮고 차분한 목소리, 그리고 절대 흐트러지지 않는 완벽한 태도. 남편은 국내 굴지 로펜의 파트너 변호사라고 한다. 아이도 하나 있다고 들었다. 그런 그녀가 왜 나 같은 평범한 과장을 주목했는지 지금도 완전히 이해가 안 된다. 처음으로 제대로 마주친 건 작년 3월 new 브랜드 런칭 프로젝트 때문이었다. 우리 팀이 주도하고 이수진 상무가 직접 총괄 감독으로 내려왔다. 첫 미팅 날 그녀는 내 자료를 한 장 한 장 넘기다 말했다. 김 과장, 이 시장 분석은 누가 했죠? 제가 직접 했습니다. 다시 하세요. 이건 대학생 과제 수준이에요. 회의실이 조용해졌다. 팀장조차 눈치를 보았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알겠습니다 라고만 답했다. 그날 밤 집에 가지 않고 사무실에 남아 자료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다. 새벽 4시쯤 그녀에게 메일로 재송부했다. 다음 날 아침 8시 그녀의 방으로 호출이 왔다. 앉아요. 그녀의 집무실은 늘 향기롭다. 고급 우디 계열의 디퓨저가 은은하게 퍼져 있어서 긴장하면서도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는다. 그녀는 새 자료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좀 봐줄만 하네요. 김 과장, 커피 한 잔 할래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다. 우리는 그녀의 방 안 소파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그녀가 처음으로 개인적인 질문을 던졌다. 결혼은 안 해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아직 때가 아니어서요. 그녀가 살짝 웃었다. 좋아요. 집중할 수 있겠네. 그 뒤로 그녀의 지시는 점점 잦아졌다. 거의 매일 저녁 김 과장, 잠깐 자료 좀 보조 하며 나를 불렀다. 처음엔 순수하게 업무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내 자료를 꼼꼼히 검토하고 날카로운 피드백을 주면서도 잘했어요 라는 한마디를 꼭 덧붙였다. 그 한마디가 나를 움직이게 했다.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서 야근이 일상이 되었다.
어느 날 밤 12시가 넘어서 모두 퇴근한 사무실에서 그녀가 내 책상으로 왔다. 아직 안 갔어요? 같이 밥이라도 먹어요. 회사 근처 고급 일식집이었다. 그녀가 술을 권했다. 처음으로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봤다. 집에서는 남편이랑 거의 대화 안 해요. 일에만 미쳐 사는 사람이라. 그녀가 잔을 기울이며 말했다. 나는 조용히 듣기만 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나를 더 자주 불렀다. 주말에도 급한 미팅 있다며 호텔 카페로 나오라고 했다. 업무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 그녀의 손이 내 손등을 스쳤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전기가 오른 것 같았다. 나는 얼른 손을 뺐다. 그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웃었다. 처음으로 선을 넘은 건 6월 싱가포르 출장 때였다. 클라이언트 프레젠테이션 후 호텔 라운지에서 칵테일을 마시고 있었다. 그녀가 말했다. 민준 씨, 오늘 정말 잘했어요. 나 대신 프레젠테이션 다 해줬잖아. 상무님 자료가 워낙 훌륭해서. 그녀가 내 무릎 위에 손을 올렸다. 나랑 있으면 어때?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녀의 눈빛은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경계를 넘었다. 그것은 폭풍처럼 거칠고 깊은 바다처럼 숨막히는 경험이었다. 그녀의 향기가 온몸을 휘감았고 뜨거운 숨결이 목덜미를 간지렸다. 두 몸이 얽히며 하나가 되는 순간 세상이 사라지는 듯했다. 파도가 거세게 부딪히고 불길이 타오르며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그 느낌. 그 후로 나는 그녀의 그림자처럼 움직였다. 그녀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갔다. 회사 내 회의실, 그녀의 집, 호텔, 심지어 주차장에서도 그녀는 나를 내 귀여운 노리개라고 불렀다. 처음엔 장난처럼 들렸지만 점점 그 말이 진심처럼 느껴졌다. 회사 생활은 겉으로는 순항이었다. 프로젝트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나는 팀 내에서 핵심 인재로 떠올랐다. 상무가 직접 김 과장은 내 사람이에요 라고 공개석상에서 말하기도 했다. 동료들은 부러워했다. 야, 상무님 총애받네. 나는 웃으며 넘겼지만 속으로는 죄책감이 밀려왔다. 그녀와의 만남은 점점 대담해졌다. 어느 늦은 밤 모두 퇴근한 사무실에서 그녀가 나를 자기 방으로 불렀다. 문을 잠그고 블라인드를 내린 후 그녀는 내 넥타이를 풀었다. 책상 위에서 우리는 위험한 춤을 췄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불빛이 우리를 비추는 가운데 그녀의 손길은 지도처럼 내 몸을 탐험했다.
그것은 번개처럼 강렬하고 화산처럼 뜨거웠다. 서로의 리듬이 하나가 되는 순간 숨이 가빠지고 온몸이 떨렸다. 하지만 균열은 서서히 생겨났다. 그녀의 남편이 가끔 회사에 들렀다. 어느 날 로비에서 마주쳤을 때 그가 나를 보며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김 과장, 수진이가 요즘 자주 언급하던데. 고맙소. 그 말에 등골이 서늘했다. 그는 아는 걸까? 아니면 그냥 인사말일까? 소문도 슬금슬금 퍼지기 시작했다. 마케팅팀 여직원이 김 과장 요즘 상무님 방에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지 않아? 라고 동료에게 속삭이는 걸 우연히 들었다. 나는 모르는 척했지만 마음이 무거웠다. 가장 큰 위기는 10월 연말 예산 전략 발표 전이었다. 나는 밤낮 없이 자료를 준비했다. 그녀도 직접 참여하며 나와 거의 매일 붙어 있었다. 발표 전날 밤 그녀의 집에서 최종 리허설을 했다. 리허설이 끝나고 와인을 마시다 그녀가 말했다. 민준아, 이번 발표 잘 되면 너 차장 승진 추천할게. 내가 직접 인사팀에 말해놨어. 그 말에 가슴이 뛰었다. 우리는 다시 그 뜨거운 춤을 췄다. 그녀의 집 침실에서 부드러운 실크 시트 위에서 파도가 거세게 부딪히는 듯한 밤이었다. 그녀의 속삭임이 귀를 간지렸다. 너 없으면 안 돼. 발표는 대성공이었다. 임원진 모두가 박수를 쳤다. 파티 후 그녀는 나를 호텔 스위트룸으로 데려갔다. 그날 밤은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 그녀의 몸은 불길처럼 타올랐고 나를 완전히 집어삼켰다. 서로의 열기가 폭발하며 세상이 하얗게 되는 순간 모든 게 정점에 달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그녀의 태도가 달라졌다. 민준아, 이제 좀 정리하자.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이 눈치챘어. 그리고 솔직히 너도 이제 좀 지겹네. 나는 얼어붙었다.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녀는 차갑게 웃었다. 잘못은 없어. 그냥 재미가 떨어졌어. 다음 프로젝트는 박 대리한테 맡길게. 너는 기존 업무로 돌아가. 그날 이후 모든 게 무너졌다. 승진 추천은 취소됐고 오히려 나는 업무 집중력 저하라는 이유로 작은 지사로 발령났다. 소문은 회사 전체로 퍼졌다. 김 과장, 상무님이랑 붙어 다니다 버림받았대. 나는 술에 빠졌다. 매일 퇴근 후 혼자 술집에 앉아 그녀를 떠올렸다. 그 뜨거운 순간들, 그녀의 향기, 그 손길. 원망하면서도 그리웠다. 그녀는 가끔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좀 심심한데. 나는 답하지 않았다. 더 이상 그 게임에 끌려갈 수 없었다. 지금은 지사에서 조용히 일하고 있다. 승진도 인정도 멀어졌다. 하지만 이상하게 후회는 적다. 그 시간들은 지옥 같았지만 동시에 내가 살아있다는 걸 가장 강렬하게 느끼게 해준 순간들이었다. 이게 내 이야기다. 권력과 욕망이 얽힌 회사라는 정글 속에서 한 남자가 장난감이 되었다가 버려진 이야기. 사랑은 없었다. 그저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거래였다. 나는 그 거래의 대가를 톡톡히 치렀다. 그리고 이제야 깨달았다. 그녀는 나를 사랑한 적이 없었고 나는 그녀의 권력에 중독된 어리석은 놀이개였을 뿐이다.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구독 눌러주세요.